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수익이 터지는 신호, 급등 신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하이브와 디어유를 준비를 해봤고요. 하이브의 신사업 관련한 내용으로 여러분들 궁금해하셨던 점 영상을 통해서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디어유 또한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 드려볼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장중에 하이브 시세가 굉장히 좋은 흐름 나타내주고 있죠. 기존 이십삼만 원 요 저점에서부터 이십구만 원 박스권에서 횡보하던 하이브가 삼십만 원을 시원하게 돌파를 해주면서 몸집이 좀 불고, 무거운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약 오 퍼센트대 상승까지 나와주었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이 부분 사실 어, 의문이 두껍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건 강한 저항을 뜻하기도 하고요. 매물대가 좀 두껍다고 보셔야 합니다. 이 부분. 그러면서 이 매물대를 만들면서 하락을 보인 여러 이유들이 대부분 이 시장에 이렇게 반영이 되었다. 지금 이 매물대마저도 올라타기 얼마 남지 않았다. 그래서 삼십만 원까지만 힘을 내어준다면 꽤 괜찮은 흐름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정배열 초입 시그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오 퍼센트대까지 상승 나와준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의미 있다고 보, 어, 보여지고요. 반면 현재 추세에 있어서는 삼십이만 오천 원에서 일 차 저항이 있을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는데, 근데 잘 생각해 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저항 구간에서도 스토리가 살아있고 value적으로도 upside가 좀 남아있다면 저항 구간에서 잠시 쉬었다 힘을 더 모아서 상승이 연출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걸 저항을 받는다고만 생각하고 다 팔아버리면 그 뒤에 오르는 시세에 대한 수익 다 놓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제가 영상 매일 올려드리죠. 꾸준하게 체크해 드릴 테니까 한번 같이 살펴보시고, 일단 삼십이만 오천 원에서 일 차 저항 발생이 가능, 어, 가능성만 인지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이 상당한 매물대를 이렇게 시원하게 돌파가 나와준 것만으로도 지금 의미가 굉장히 크다가, 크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하이브 최근 보고서를 보시면 사 분기 연결 매출액이 어, 컨센서스에 부합을 했긴 했지만 이 매출액은 시장 기대치를 크게 상회를 했죠. 이 엠디와 licensing 콘, 어, 콘텐츠 등에서 매출이 예상보다 컸다고 하는데, 하이브에는 이 세븐틴이라는 아티스트까지 있는데 이 구집 앨범이 이백만 장이 판매되면서 팬층이 두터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엠디 licensing 매출이 전년 대비해서 이 팔십육 퍼센트가량 늘어난 모습이고요. 이십일 년 연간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해서 오십팔 퍼센트, 영업이익은 삼십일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달 삼월에 비티에스 콘서트가 서울에서 개최했었죠. 마찬가지로 소속 아티스트 또한 이, 올해부터는 이 오프라인 공연이 이렇게 계획이 되어 있는데, 어, 국내 아티스트뿐만 아니라 해외 레이블 소속 아티스트도 콘서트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 하이브 영상에서 지속 이 신사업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죠.
올해부터는 이 신사업이 모멘텀이 본격화될 예정이라고 하면서 먼저 게임, 어, 이 캐주얼 모바일 게임으로 보유 아이피를 활용한 사업도 지금 유월에 예정되어 있고요. 두나무와 협업 중인 이 NFT 사업도 순조롭게 진행 중으로 지금은 합작 설립이 완료된 상태입니다. 올해 중순 이 NFT 상품을 거래소에서 출시할 계획으로 팬 커뮤니티를 이 활성화시킬 전망이죠. 이 분기에는 이 네이버 브이라이브와 통합된 위버스 이 점 영 요것도 런칭이 될 예정이고요. 위버스는 입점 아티스트가 늘어나면서 이 엠에이유 결제 금액이 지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상당한 트래픽을 보유한 이 브이라이브와 통합으로 고도화된 플랫폼을 만들어서 어, 시장 내 영향력을 더 키워간다는 이야기죠. 그만큼 올해는 이 플랫폼이면 플랫폼, 콘서트에서의 매출과 신인 아티스트 데뷔까지 모멘텀들은 본격적으로 가시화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비티에스가 이번에 삼월 콘서트를 개최를 했는데 그야말로 돈 쓸어 따먹, 어, 쓸어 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 년 육 개월 만에 개최가 되었는데 삼월 십일부터 십삼일까지 총 삼 회에 걸쳐 이렇게 서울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총 사만 오천 명의 관객이 이 콘서트를 관람을 했는데 일 일차, 삼 일차 같은 경우에는 이 위버스를 통해서 동시 진행을 했고요. 이 회차 같은 경우에는 이 live viewing으로 전세계 칠십오 개국 삼천칠백 개 극장으로, 극장에서 실시간으로 상영이 되었어요. 삼 회 동안 총 이 오프라인이든 이 영상으로든 극장으로든 총 시청한 관객 수만 백오십오만 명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서 한 해, 어, 이 삼 일 동안 공연 티켓 매출만 칠십팔억으로 추정을 하고요. 이 live viewing 티켓 매출만 사백억, 사백억 원을 이렇게 기록할 전망입니다. 자, 그런데 콘서트를 관람을 하면 이 티켓에 대한 매출뿐만 아니라 바로 이 엠디와 굿즈 상품인데요. 마지막 무대의 아티스트들도 이 아미밤을 활용을 합니다. 어, 파도 타기와 응원 이런 거를 유도를 하면서 공연을 즐기기 위해, 어, 이런 같이 즐기기 위한 이런 제품인데, 아무튼 필수로 이렇게 필수의 매출로 이렇게 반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엠디와 이 굿즈 매출이 약 이백억 원 이상으로 이렇게 기록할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고요. 콘텐츠 부문도 이것도 주목해 보셔야 되는데, 온라인 라이브 스트리밍이 구십, 어, 이백구십오억 원에서 삼백오십사억 수준으로 이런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이 유료 팬클럽 이 부분에서도 전년 대비해가지고 약 칠십육 퍼센트 이렇게 증가를 할 것 같은데, 어, 할, 할 것으로 기록하고 있는데, 일 분기 유료 매출이 백칠십억 원으로 이렇게 전년 대비해서 큰 폭으로 이렇게 증가하는 모습을 여러분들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올해 삼월에만 요렇게 이렇게 인원수 관객수가 사만 오천 명으로 해가지고 오프라인 콘서트를 재개를 했는데, 올해 사월 같은 경우에도 미국에서 이 라스베가, 라스베가스에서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수용 인원 자체가 더 많아요. 육만 오천 명. 이런 콘서트나 이런 NFT 사업, 플랫폼 사업을 모두 다 수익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십이 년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해서 굉장히 큰 폭으로 매출이 상승을 합니다. 이십삼 년 동안 계속 유지를 하, 하죠. 그만큼 하이브 소속 아티스트의 인기가, 인기를 콘서트가 아닌 이 보고서와 매출 추이만 보시더라도 올해는 정말 기대해 볼 만한 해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반면 하이브의 위버스가 있다면 이 에스엠과 제이와이피 같은 경우에는 디어유가 있는데요. 에스엠, 제이와이피 등 국내 주요 엔터테인먼트 회사 소속의 이 아티스트들이 가입되어 있는 커뮤니케이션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에는 모바일 노래방 서비스 사업을 위해서 이렇게 설립된 기업인데 십구 년에 이 돈톡이라는 메신저와 브라이니클이 합병을 진행하면서 팬 커뮤니티 플랫폼을 런칭을 했죠. 지난해 십일월 코스닥에 상장이 되면서 주목을 받기 시작을 했습니다. 현재는 바닥에서부터 이 정배열을 시도하는 중에 있고요. 만약 강한 모멘텀이 나와주면서 오만 육천 원 부근 요 부분을 좀 돌파를 해준다면 추후 상승 흐름을 나와줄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디어유 최근 나온 보고서인데요. 이십일 년에는 전년 대비해서 구십만 대비 삼십오 퍼센트 성장한 백이십만 구독수를 기반으로 매출액이 전년 대비해서 이백칠 퍼센트나 상승을 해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흑전으로 전환이 되면서 오피엠이 삼십일 퍼센트입니다. 버블의 현재 가입자 같은 경우에는 팔십만 명, 구독수가 백삼십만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고요. 평균, 평균적으로 구독 유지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하지만 상장 관련해서 이 일회성 비용이 추가가 되면서 영업이익률이 다소 주춤했고요. 하지만 매출과 연동되는 이 기획사 및 앱 결제 수수료 및 이 비용이 크지가 않은 점, 그러면서 구조로 일회성 요인 제거 후에, 후 일 분기부터는 빠른 회복을 보일 것으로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이 reopening에 따른 콘서트가 재개가 되면서 이 팬덤 강화 효과와 이 입점 셀럽, 이 영역 파괴자 가입 증가를 가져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입점 셀럽 부분에서 기존의 이 케이팝 아티스트뿐만 아니라 스포츠나 인플루언서 등 이 영역을 확장하면서 에이전시는 삼십구 개, 칠십사 개 팀으로 이백육십칠 명의 스타를 보유하고 있고요. 상반기 같은 경우에는 이 해외 아티스트 입점 가시화로 구독자 또한 증가할 것으로 이렇게 전망하고 있죠. 전년 말에는 이 국내와 해외 비중이 각각 이십팔 퍼센트, 칠십이 퍼센트였는데 상반기 중국 안드로이드 마켓에 진출을 하면서 글로벌화 속도를 더 낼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고요. 중국 아이오에스, 아이오에스 기반 팬덤만, 어, 지금 십오만 명 수준을 기록하고 있는 점, 더불어 이제 안드로이드 비중 감안 시에 이 아이오에스 가입자보다 두세 배 많은 신규 구독이 발생할 것으로 이렇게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에 안드로이드 증가는 이 구글 결제 앱 수수료 할인과 연관되어서 이 수익성 제고를 동반할 것으로 이렇게 전망하고 있죠. 자, 매출 추이 전망도 보시면은 이십일 년에는 이십이 년 전년 대비해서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되는 점, 그리고 전년 대비해서 이 버블 부분에서 와이와이가 큰 폭으로 상승을 하죠. 이십이 년에는 두 배 이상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주요 매체의 변화도 보시게 되면 이 오프라인 중심에서 오프라인 플러스 온라인 폐쇄형, 그 다음에 모바일 기반 에스엔에스형, 플랫폼 기반 직접 참여형으로 요런, 요런 식으로 매체가 지금 변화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요런 이 부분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고, 결국에는 이 점차 이 아티스트와 팬이 더 자주 그 다음에 편리하게 소통할 수 있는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이 디어유 관련해 가지고 어, 국가별 비중이 점차적으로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점, 유료 가입자 같은 경우는 추세가 이십 년부터 계속해서 우상향을 가리키고 있는 점, 그러면서 매출액과 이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큰 폭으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결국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이 오만 육천 원 부근만 돌파를 해준다면 추후 상승 흐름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니까 이 디어유라는 종목도 여러분들 관심 갖고 계셨던 분들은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부분들 체크를 해보시면서 투자하시는데 방향 잡아가시면 되겠고요. 자, 와이지도 한번 보시면 이 바닥에서 추세를 돌리면서 오름세가 지속되고 있는데, 우리 이때 reopening 관련해서 엔터주들 뭐 공연 재개니 뭐니 하면서 기대감이 굉장히 컸었죠. 그러면서 신고가까지 얼마 남지 않은 모습입니다. 와이지 같은 경우에는 오만 원에 머물러 있을 때만 하더라도요, 음? 매출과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삼천오백억 원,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삼백억 원이 좀 안 되던 수준이었죠. 영업이익만 두 배 이상, 그런데 이십이 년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만 두 배 이상 상승하면서 이제는 오만 원대에서 머물기에는 레벨이 달라졌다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현재만 놓고 보시더라도 지금 현재 돈 잘 벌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다음 달 오 일이죠. 백, 그, 빅뱅, 빅뱅이 컴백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이 빅뱅의 릴리즈 포스터가 공개된 지 한 시간이 채 지나지 않아서 이 트위터의 월드와이드 트렌드 일 위로 떠오르면서 변함없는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십삼 년 가이던스와 이십사 년 가이던스만 놓고 보시더라도 계속해서 돈 잘 벌고 있습니다. 돈 잘 벌 예정이에요. 그래서 삼백억 벌던 시전에는 여기서 놀았지만 이제는 육백억, 칠백억, 팔백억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위에서 놀아도 될 만큼의 레벨은, 레벨업은 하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보고서를 보시더라도 전년 대비해서 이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연결 기준이고요. 어, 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육 퍼센트대 전년 대비해서, 영업이익은 백사십팔 퍼센트대로 기대치를 상회했다고 합니다. 디지털 매출 부문에서 이 팔십억 원, 팔십억 원을 상회하면서 육십오억 원을 기록을 했고요. 음원은 삼 분기 수준을 예상을 했으나 일 회 기준 변경으로 사 개월치가 인식이 되었고, 이를 제외하고더라도 이 분기 수준을 회복했다고 하죠.
이십이 년 음원 매출 같은 경우에는 칠백오억 원에서 팔백오억 원으로 이렇게 상향했고요. 어, 와이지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삼십육억 원을 예상을 했지만 이 제페토나 뭐 이런 보유자산 이 평가손익으로 팔십팔억 원의 이익을 달성했다고 하죠. 그러면서 이 엔터 본업 기준으로 동사 피이알이 가장 낮다고 이렇게 이 보고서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런 모든 것들을 포함해서 적정 주가를 이 육만 구천 원에서 칠만 삼천 원으로 상향 조정했고요. 이 엔에프티나 이 reopening, 요 메먼터, 이 모멘텀 같은 경우에는 엔터사의 공통사항이에요. 엔터에. 그러면서 봄에는 이 여러분들이 이제 기대하셨던 빅뱅이나 블랙핑크도 이렇게 돌아온다고 하죠. 아티스트 올해 활동 추정을 보시면 빅뱅을 먼저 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활동이 먼저 이루어지고요. 이십이 년 이 분기 같은 경우에는 아이콘, 위너, 뭐 위너, 블랙핑크, 트레저 뭐 다 나오죠. 이제는. 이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에 관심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 요 부분들도 한번 같이 체크해 보시면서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겠고요. 제이와이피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바닥권에서부터 계속 오름세 나타내주고 있고, 어, 이십삼 년에는 한국과 미국, 일본, 중국에서 각각 신인이 데뷔를 하는데 이로 인해 최소 이십사 년까지 사상 최대 실적을 지속하면서 영업이익이 천억 원대 시대를 맞이할 것이라는 소식까지 더해지면서 지금 주가는 굉장히 좋은 시세에 나타나주고 있습니다. 제이와이피 같은 경우에는 이 육만 팔천 원으로 목표 주가를 상향을 하면서 이 스트레이키즈와 니쥬의 가파른 수익화, 그 다음에 트와이스를 포함 최소 세 팀의 돔투어가 가능한 상황이라고 하죠. 이 엔믹스 역시 걸그룹 기준 역대급 성장 속도를 증명하고 있고 본업의 고성장 속에서 연간 백만 명 이상의 투어가 가시화될 것으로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한미일 중에서 각각 한 팀씩 데뷔하는 신인 사이클로 최소 이십사 년까지 최대 실적을 지속되면서 영업이익이 천억 원 시대를 맞이한다고 하죠. 그러면서 디어유와 이 제페토, 어, 여기 부분의 투자 이익까지 확대되면서 주주배당 증가로 인한 선순환도 이어질 것이라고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사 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해서 오십삼 퍼센트, 영업이익은 플러스 오십오 퍼센트로 컨센서스를 소폭 상회, 상회했고요. 영업 외적으로는 이 디어유, 이 지분법 손익, 그 다음에 제페토 공정가치 평가의 이익이 각각 백오십팔억, 백사십육억 원이 이렇게 반영이 되었습니다. 비용적으로는 이 코로나십구에도 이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하면서 추가 상여금이 오십구억 원이 반영이 되었다고 하죠. 자, 결론은 이 엔터 관련 종목들 올해는 여러가지 이슈나 모멘텀들을 보면 시대에 발맞춰서 성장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오늘 소개해드렸던 하이브와 디어유 관심 갖고 계셨던 분들은 제가 오늘 코멘트 해드린 내용들 잘 숙지하셨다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 현재 흐름 어떻게 흘러가는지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요. 자, 삼월 십육일 유튜브 공식 무료 추천주로 이 지에스건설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재건축 수혜 기대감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고요. 가격 전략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렇게 제시를 해드렸었죠. 자, 차트를 보시면 지금 현재 장중에 사만 육천팔백오십 원에 이렇게 머물러 있는데, 오늘 제가 추천드렸던 매수가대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셨다면 현재도 다, 어, 현재도 약 삼에서 사 퍼센트대 수익 지금 가져가고 계실 겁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스윙 종목으로 추-, 어, 초보자나 그 다음에 직장인분들께서 접근하시기 쉽도록 이렇게 접근을 해드리면서 제가 보고서를 토대로 설명을 드렸었죠. 마찬가지로 이 차 매수까지 접근을 하시면서 지금 현재까지 좋은 시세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십구일 유튜브 무료 추천주로 제가 러셀이라는 종목 소개를 해드렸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무인 자동화 시스템이라는 기술력에 이렇게 부각이 된, 되면서 의미 있는 양, 장대 양봉이 연출이 되었었습니다. 요거를 이제 급등신호로 이렇게 포착을 한 거죠. 가격 전략 같은 경우에도 제가 사천팔백팔십 원, 이 차 매수가를 사천육백팔십 원으로 이렇게 지정을 해, 어, 제시를 해드리면서 이 차 상승 충분히 나올 만한 종목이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요거 같은 부분이 어제 이 차 상승이 추, 어, 추가적으로 나와주었는데 오늘 제가 추가적으로 삼 차 상승까지 나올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부분이 왜 그렇게 이야기를 드렸냐면 이렇게 일 차적으로 상승이 나와준 후에 거래대금이 없는 상태에서 오늘 하루 쉬어갔죠. 그러면서 이 차 상승 나와주었는데 윗꼬리가 달린 상태였어요. 근데 거래대금 같은 경우에는 이날 천삼백억 원이 터졌는데 거래대금이 얼마 안 빠져나갔단 말이죠. 그러면 충분히 상승 노려볼 만하다는 거죠. 왜? 누군가 있으니, 어, 이 거래대금 아직 실려 있으니까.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게 신호였어요, 이게. 그런데 이렇게 갭 상승한 상태에서 윗꼬리를 만 이 캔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급등 패턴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어, 징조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하루 쉬어갔고 그 다음날 오늘까지 해서 삼 차까지 해서 상승 나와주었죠. 이거 제가 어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서 이 차 상승 나와주었다고 팔지 말라, 어, 팔지 말라는 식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수익 아직 실현하기에는 추가적인 상승 나올 것 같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었죠. 오늘 이 러셀이라는 종목 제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수익 챙겨가신 분들은 제가 추천드린 대비가부터 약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셨을 겁니다. 제가 왜 추천을 드렸는지 여러분들 이해하셨죠? 러셀과 마찬가지로 제가 단기 급등 종목으로 이 지오엘리먼트라는 종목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가격 전략 같은 경우에도 일 차 매수가, 이 차 매수가, 손절가까지 여러분들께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시간 기준으로 이만 삼천팔백오십 원에 이렇게 머물러 있는데요. 자, 여기서 의미있게 봐야 되는 부분, 이 캔들이 바로 요 지점입니다. 삼월 삼일 상승을 시도하던 흔적이 있죠. 이 구간에서 저항을 받았던 가격대가 이만 삼천백 원이에요. 근데 최근에 삼월 십팔일 의미 있는 시세가 뿜어 주었는데 바닥을 탈출하는 시도가 있었죠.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저항을 돌파하면 뭐죠? 지지가 되죠. 얘가 딱 지금 그런 모습을 대놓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 이 구간을 그 일목구, 이 일목균형표 이게 기준선인데 이 일목균형표 기준선을 같이 지지받아주는 모습, 최근 이십육 거래일간 최고점과 최저점의 중간값보다 위에 머물러 있다는 것을 뜻하는데, 물론 전방의 저항이 강하긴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단기로 시세를 챙길 수 있는 upside는 충분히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충분히 이 차 상승 노려볼만 종, 노려볼만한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러우전쟁으로 원전 관련해서 폭판이 많이 할 때 이 피코그램이 방사능 필터, 필터 관련해서도 엮이면서 추천드린 이후로 급등 연출을 했고요. 바이오니 같은 경우에도 제가 추천드린 이후로 팔 퍼센트대, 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스윙 종목으로 초보자분들이나 직장인분들 어, 쉽게 해보시라고 제가 드린 이후에 약 십팔 퍼센트대 수익까지 이렇게 챙겨 가셨을 겁니다. 비트나인이나, 비트나인 같은 경우에도 구 퍼센트대, 뭐 지에스건설과 지오엘리먼트 같은 경우는 약 수익권에 이렇게 돌입을 했지만, 이 러셀 한번 보세요. 러셀 십 퍼센트대 이상 수익이에요. 이 종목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 차 상승이 나와주었지만 삼 차 상승까지 충분히 갈 것 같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영상에서 추가 상승 노려볼만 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오천사백 원대 부근까지 추가 상승 나와주었고요. 삼월 전체적으로 약수익권 부분도 있지만 그런데 전체적으로 이 수익률 영상 보신 분들은 다 챙겨 가셨을 겁니다. 물론 초반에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이 우리넷이나 조이시티 같은 경우에는 물론 손절도 있긴 있었어요. 하지만 손절이 그렇게 크지가 않죠. 십 퍼센트대 수익, 십 퍼센트대 수익, 이십 퍼센트대 수익인데 요게 지금 중요하겠어요? 그쵸? 그만큼 제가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이만큼의 수익을 다 챙겨 가셨을 거라. 그만큼 시세 계속해서 연출하고 있고요. 혹여 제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수익 얻어가신 분들 계시면 제 댓글에 남겨주셔가지고 수익 인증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챙겨가셨는지도 좀 같이 좀 보면서 공유도 좀 하고, 그걸 보면서 저도 더 힘내서 추천 종목 준비해 드릴 테니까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요. 어쨌든 영상은 오늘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긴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급등신호였습니다.